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 신앙을 하나님께 고백하면서 금요일 새벽 기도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삼백사십팔 장, 삼백사십팔 장 하나님께 찬양 드리겠습니다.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담대하게 싸울지라 저기 악한 적병과 심판날과 멸망의 날 내가 섰는 눈앞에 곧 다가오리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고함치는 무리들은 흉한 마귀 아닌가. 무섭고도 더러운 죄 모두 떨쳐버리고 주 예수 붙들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구주 예수 그리스도 크신 팔을 벌리고 너를 도와주시려고 서서 기다리시니 너 어서 나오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이 새벽을 또 깨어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또 주님 앞에 나와 하나님을 찬양하며 또 말씀을 듣고 기도하게 하신 하나님, 오늘도 이 새벽에 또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우리가 온전히 누릴 수 있도록 깨어있는 심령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언제나 또 하나님을 생각하며 또 주님을 위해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그 은혜에 더 감사하며 또 주신 또 말씀을 가지고 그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뜻하신 바를 분별하며 그 뜻대로 순종하기에 힘쓰는 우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과정 가운데 분명 어려움들이 있고 여러 가지 고난들이 있지만 그럴 때마다 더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눈을 허락하여 주시사 오직 예수님만을 붙들고 그 어려움을 이겨내며 승리의 기쁨을 누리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가정 가정마다 어려움 중에 있는 그런 권속들이 있습니까? 주님께서 굽어 살펴주시고 은혜 내려주시고 하나님을 믿는 또 믿음 가운데 주님이 주시는 평안과 위로를 누리며 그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영광 돌리는 가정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육신의 또 아픔 가운데 고통 중에 있는 환우들을 기억하여 주시사 하나님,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함께 중보하며 또 그들 또한 하나님을 의지하는 가운데 있사오니 주님께서 신유의 은혜를 속히 허락하여 주시어 건강을 또 회복하고 자유롭게 하나님을 섬기며 주님께 충성하는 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한 역사를 통하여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여 주시고 그 일들이 또 예수님을 알리게 되는 그런 놀라운 또 일로 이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새벽마다 또 반주로 섬기는 귀한 권사님의 수고와 헌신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넘치는 또 은혜와 복으로 갚아주시며 주님 부르시는 날까지 이 사역을 잘 감당하실 수 있도록 끝까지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또 말씀을 나눌 때에 우리에게 또 듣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분별력을 허락하여 주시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을 바로 깨달아 마음판에 새기며 순종할 수 있는 은혜를 주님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 함께 나눌 말씀 누가복음 십일 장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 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한 말 못하게 하는 귀신을 쫓아내시니 귀신이 나가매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는지라. 무리들이 놀랍게 여겼으나 그 중에 더러는 말하기를 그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고, 또 더러는 예수를 시험하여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구하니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이르시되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마다 황폐하여지며 스스로 분쟁하는 집은 무너지느니라. 너희 말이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니 만일 사탄이 스스로 분쟁하면 그의 나라가 어떻게 서겠느냐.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면 너희 아들들은 누구를 힘입어 쫓아내느냐. 그러므로 그들이 너희 재판관이 되리라. 그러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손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강한 자가 무장을 하고 자기 집을 지킬 때에는 그 소유가 안전하되 더 강한 자가 와서 그를 굴복시킬 때에는 그가 믿던 무장을 빼앗고 그의 재물을 나누느니라. 나와 함께 하지 아니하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요 나와 함께 모으지 아니하는 자는 해치는 자니라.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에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얻지 못하고 이에 이르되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하고 가서 보니 그 집이 청소되고 수리되었거늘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거하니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 심하게 되느니라. 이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우리 모두는 현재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되어져 가는 그 과정을 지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태어나셨을 때 시작이 되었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실 때 완성이 됩니다. 그것은 성경을 통해 이미 계시된 진리이고 절대 변하지 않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이 계시된 축복을 누릴 수 있고요. 믿음이 있다면 완성된 그 하나님 나라의 복은 약속이 된 것이죠. 어, 그렇다면 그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되어져 가는 그 과정은 어떠할까요? 어, 그것이 또 지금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중요한 것 아니겠습니까?
이 과정 또한 어, 약속된 하나님 나라의 복처럼 마냥 기쁘고 형통했으면 좋겠는데 사실 현실은 그렇지가 않죠. 우리가 그 과정에서 겪어야 하는 여러 가지 일들이 있지만 그 가운데 하나가 무엇이냐? 바로 영적 전쟁입니다. 이 전쟁은 누구와의 전쟁일까요? 예, 사단과의 전쟁이 되겠죠. 이 사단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존재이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는 악한 세력으로서 우리가 반드시 싸워 이겨야 되는 그런 존재입니다. 그런데 이 사단과의 싸움은요, 이미 창세기 삼 장에서 예언이 되었다는 거죠. 하와를 유혹함으로 인해서 죄를 짓게 한 뱀에게 하나님께서 삼 장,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겠다. 여기서 너는 뱀, 즉 사단을 의미하고요, 여자의 후손은 바로 예수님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두 존재가 원수가 되게 하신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이때부터 이미 예수님과 사단의 싸움은 예고가 된 것이지요. 이 예고대로 예수님께서 태어나시고 성인이 되셔서 이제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시고 나서부터는 계속해서 사단의 세력과 싸우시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광야로 들어가셔서 사십 일을 금식을 하셨죠. 그리고 그 금식을 마친 이후에 사역을 이제 시작하려고 하는 순간 누가 찾아옵니까? 마귀가 찾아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세 가지의 시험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것으로부터 싸움이 시작됩니다. 그 이후에도 예수님은 계속해서 귀신을 쫓아내는 그런 사역을 해오셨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한 말 못하게 하는 귀신을 쫓아내시는 그런 일을 하십니다. 이러한 그 예수님의 사역이 계속 이루어진다는 것 자체가 예수님께서 이 사단과 계속해서 싸우고 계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귀신을 쫓아낸 이 일에 대해서 예수님이 귀신의 왕의 힘을 빌려서 이 일을 한다면서 음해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또 예수님을 시험하고자 하늘의 표적을 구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이 사단에 휘둘려서 예수님을 대적하는 그런 무리이고 이들의 행동은 예수님을 영적으로 공격하는 행위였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귀신을 쫓아내셔도 계속해서 이러한 영적인 공격을 받고 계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끊임없는 영적 싸움을 예수님께서도 싸우고 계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러한 싸움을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저와 여러분들도 동일하게 해왔던 것이고 지금도 하고 있는 것이고 앞으로도 해야 한다라고 하는 거죠.
어, 생각만 해도 끔찍하고 또 피곤하고 아, 정말 그런 삶을 살고 싶지 않다라고 생각할 만큼 하나님 나라가 완성되어져 가는 과정 가운데 우리가 걸어가야 할 그 여정은 녹록치가 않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여정은 사실 싸움이 치열한 여정이라고 하는 것이죠. 성경 곳곳에서도 이러한 싸움의 여정에 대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일 장 삼십 절에는 너희에게도 그와 같은 싸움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고요. 디모데전서 육 장 십이 절에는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고 말씀하십니다. 또 요한계시록 이 장 십삼 절에서는 매우 단호하게 선언을 하십니다. 네가 어디에 사는지를 내가 아노니 거기는 사탄의 권좌가 있는 데라. 우리가 현재 살아가는 이 세상은 사탄의 권좌가 있는 곳이다라고 직접적으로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믿음으로 사는 우리는 이 사탄과의 싸움을 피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치열한 싸움 가운데서도 우리가 희망을 가질 수 있는 이유가 분명히 있다는 거예요. 치열한 싸움이 있다고 해서 좌절하고 낙심할 것이 아니라 희망을 가질 수 있다는 거죠. 그것은 이 싸움이 치열하긴 하지만 결국 승리자와 패배자는 명백히 결정되어 있다는 이유 때문입니다. 승리자는 당연히 예수님이시고요, 패배자는 사탄입니다. 이 영적 싸움이 예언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을 다시 보시면 예수님과 사탄이 원수가 될 것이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뒤에 여자의 후손인 예수님께서 뱀의 머리, 즉 사탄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고 사탄은 예수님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죠. 사탄은 겨우 예수님의 발꿈치만을 상하게 할 것이지만 예수님은 가장 중요한 사탄의 머리를 상하게 하심으로 완전하게 예수님께서 승리할 것이라는 말씀이 이미 선포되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예수님께서 태어나실 즈음을 보면 사탄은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방해하기 위해서 헤롯 왕을 통해서 모든 이 태어난 아기들을 학살하게 했고요. 사역을 시작하는 가운데 그 사역을 방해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시험했고요. 제자 중 한 명인 가룟 유다를 이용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배반하게 하고 십자가에 죽게 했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일들로도 예수님의 구속 사역을 막을 수는 없었다는 거죠. 오히려 예수님께서는 죽으셨지만 부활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사망과 사단의 권세를 이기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귀신들을 쫓아내신 사역들을 보더라도 확실히 사단은 예수님의 상대가 될 수 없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예수님이 분명히 승리하셨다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도 예수님께서 스스로 말씀하십니다. 이십 절을 보시면 그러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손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예수님이 귀신을 쫓아내신 이 일들은 이미 내가 이 사단을 이겼다, 그 싸움에서 승리했다. 그렇기 때문에 사단의 세력에 속박된 사람들이 해방과 자유를 얻게 되었고, 이것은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져 가는 것이고 완성되어져 가는 것이라고 예수님 스스로가 말씀하신다는 것이지요. 이 승리하셨다는 증거가 또 바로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도 이전에는 죄와 사단의 권세 아래에 있었던 죄인들이었죠. 그러나 예수님께서 이 모든 악한 권세를 이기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 속박에서 자유함을 얻게 되었고요, 믿음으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그러나 아직 하나님 나라가 완성된 것은 아니기 때문에 여전히 우리는 치열하게 이 사단과의 영적 싸움을 싸워야 된다는 것이죠. 그것이 매우 힘들고 어렵지만 우리 예수님께서 이미 이 싸움의 승리자가 되셨고요, 그 승리가 우리에게도 주어진 것이기 때문에 결국 우리 또한 최후 승리자가 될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그 승리를 얻기 위한 조건이 있는데 본문 이십삼 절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와 함께하지 아니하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요, 나와 함께 모이지 아니하는 자는 해치는 자다. 그러니까 승리를 얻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과 함께 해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 편에 서야 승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 편에 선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예수님께서 이십사 절 이하에 사단의 특징을 말씀합니다. 이 귀신이 한 사람에게서 나간다고 해도 나중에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올 정도로 이 사단은 끈질기고 악하다라고 하는 거죠. 이것은 두 가지를 의미합니다. 우리가 싸우는 이 영적 싸움에서 중립지대는 없다는 거예요. 영적 싸움에서는 또 긴장의 끈을 놓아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중립지대가 없다는 것은요, 둘 중에 하나를 반드시 선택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중립지대가 있고 거기에 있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영적으로 타협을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아, 뭐 이 정도는 괜찮겠지, 아, 이 정도는 뭐 하나님도 이해해 주실 거야 라는 생각을 하면서 은근히 우리가 타협을 하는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세상에 이 발을 한쪽씩 담그고 있는 그런 상태가 있을 때가 있다는 거죠. 그런데 그것은 이제 연약한 사람들의 모습이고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그런 중립지대는 없다. 한쪽을 반드시 택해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너희는 오직 내 편에 서라 라고 하는 것을 촉구하신다는 것이지요. 이제 타협은 그만하고 전적으로 내 편에 서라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여호수아 시대에 이스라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땅을 정복하고 그 땅을 받게 됩니다. 그런데 그 땅을 정복을 하긴 했지만 이방 민족들이 믿던 이방 신들이 여전히 존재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신들에 의해서 영향을 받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가 죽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러한 말을 하거든요. 여호수아 이십사 장 십오 절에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이렇게 여호수아가 이야기를 합니다. 여호수아가 백성들에게 강력하게 말하는 거죠. 하나님이냐 이방 신들이냐 이 둘 중에 하나를 너희는 택해라, 그렇게 말을 합니다. 이 말을 하고 나서 여호수아는 뒤에서 나와 내 집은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겠다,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이 여호수아는 영적 전쟁에서 승리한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서 이 여호수아 같은 믿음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조금의 타협도 용납하지 않고 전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 편에 서겠다는 그 믿음을 우리가 가져야 합니다. 그 믿음 소유함으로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하고요. 우리가 또 두 번째 말씀드린 것처럼 긴장의 끈을 놓지 말아야 하는 것인데, 그 이유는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에 말씀하는 것처럼 이 사단이라고 하는 존재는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 삼키며 삼킬 자를 찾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계속해서 틈을 노리는 게 바로 사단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영적인 긴장의 끈을 놓을 수가 없는 것이지요. 그래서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 그 앞부분에서는 근신하라, 깨어있으라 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영적으로 우리가 경각심을 가져야 함을 의미하는 것이죠. 한 번 싸움에서 승리했다고 안심할 게 아니라 다음 싸움을 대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 이것을 부연해 주는 것이 베드로전서 오 장 구 절인데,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영적으로 깨어서 하나님만을 신뢰하라는 말씀입니다. 수없이 많은 싸움이 계속해서 있을 것인데 한 번 이겼다고 안심하지 말고 계속해서 승리하기 위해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더욱더 견고하게 하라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한 믿음을 견고하게 하기 위해서 영적 경건의 생활을 게을리하지 말고 계속해야 한다는 거예요. 물론 이 새벽을 깨우시는 분들은 잘하고 계시는 줄로 압니다. 그렇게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 앞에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주님을 더 알아가고 주님과 더 친밀한 관계를 만들어 감으로 인해서 그분을 향한 믿음과 신뢰를 더욱 견고히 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이러한 일들을 어, 포기하지 마시고 놓지 마시고 적극적으로 계속해서 지속하실 수 있기를 또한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지금 우리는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져 가는 과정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여정 가운데 우리는 끊임없이 사탄과의 영적 싸움을 싸워야 합니다. 이 싸움에서 승리자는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예수님입니다. 우리의 대장 되신 예수님께서 이미 승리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을 믿는 우리 또한 승리가 보장된 것입니다. 그런데 그 승리를 얻기 위해서 전적으로 하나님 편에 서야 합니다. 그것은 어떤 것과도 타협하지 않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고, 경건의 생활을 계속함으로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신뢰를 더욱 견고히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편에 서시기를 축원합니다. 타협하지 않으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신뢰를 더욱더 견고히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렇게 하나님 편에 섬으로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시고 그 승리의 기쁨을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서 늘 누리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은혜와 깨달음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믿음으로 인해 완성된 하나님 나라의 복이 이미 약속되었지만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져 가는 그 과정은 매 순간순간이 사단과의 치열한 싸움이어서 내 자신이 그 싸움을 싸우는 것을 피하고 싶은 마음이 들 때도 있습니다. 또한 적절히 타협을 하면서 조금이라도 더 편하고 싶은 또 마음이 들 때가 있음을 보게 됩니다. 이러한 우리를 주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시어 우리의 또 대적 사단을 능히 이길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미 예수님께서 우리의 대장이 되셔서 그 싸움에서 승리하셨음을 보여주셨습니다. 우리 또한 예수님 편에 서서 그 싸움을 담대히 싸우며 승리케 하여 주옵소서. 이를 위해 타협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경건의 생활을 통해서 하나님과 늘 교제하며 하나님을 더 알아감으로 그분을 향한 믿음과 신뢰가 우리 안에 더욱 견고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결국엔 믿음이 싸움에서 승리하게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굳건한 믿음을 소유하고 영적 싸움에서 승리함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그 승리의 기쁨을 계속해서 누릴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이 새벽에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하는 성도들에게 만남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셔서 믿음이 더욱 견고하게 하여 주시고 그 견고한 믿음으로 오늘 하루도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계속해서 개인 기도의 시간으로 나아가겠습니다.